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재즈락이라고 하는 장르로 활동을 하고 있는 댄서 데이비드 K라고 합니다.
Hey, what's that? Ed? What's happening? Hey, no name. Hey, boy, it's looking good. Yeah. I wonder if she's
네, 재즈락이라고 하는 장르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해서 이제 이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고요. 재즈락이라고 하는 장르에 대해서 기본기랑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그 전에 어떻게 나온 춤인지, 언제 나온 춤인지, 어디서 나온 춤인지, 왜 이름이 재즈락인지, 한국에는 뭐 어떻게 들어오게 됐는지, 이런 간단한 이야기들을 알면 그래도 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 컨텐츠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재즈락은 무슨 춤인가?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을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1970년대 말 프랑스 파리 클럽 일대에서 나타난 춤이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재즈락은 어떻게 형성되는가? 네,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이 유행했던 그때 시기에 프랑스 파리 클럽 일대에서 어떤 음악들이 유행을 했냐면은 이제 펑크도 유행을 했고, 뭐 소울도 유행했고, 이제 뭐 디스코도 유행했고, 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재즈 퓨전 음악들이 되게 유행을 많이 했는데, 뭐 재즈 락도 있고, 재즈 펑크도 있고, 재즈 소울도 있고, 뭐 디스코랑 재즈가 합해진 그런 음악들도 있을 수 있겠죠, 맞죠? 그래서 그 음악들을 좋아하는 여러 사람들이 이제 클럽에 모여서 이제 춤을 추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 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이 이제 1970년대 말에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전에 어떤 춤이 유행을 했었냐? 뭐 스윙 댄스 같은 것도 유행을 했었고, 탭 댄스 같은 것도 유행을 했을 거고, 이제 살사도 이제 그 전부터 존재했던 춤들이고, 아무튼 이런 춤들이 유행을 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클럽에 모여서 노는 사람들 중에서는 락앤롤 댄스를 추는 사람도 있을 거고, 린디합을 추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펑크 음악이 나오면 이제 펑크 음악에 이제 그렇게 춤을 추는 사람들, 뭐 디스코 음악이 나오면 디스코 음악에 춤을 추는 사람들, 그다음에 뭐 살사 음악, 살사 같은 그런 동작들을 섞어서 추는 사람들, 약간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여러 사람들이 한데 모여서 이제 춤을 추다 보면 이제 그런 동작들이 계속 이제 섞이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 클럽에서 그런 음악들을 정말 좋아서 이제 같이 놀면서 즐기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African 출신 흑인 이민자들도 많았고, 이제 캐리비안 지역 출신의 흑인 이민자들도 많았고, 뭐 여타 다른 지방의 이제 이민자들도 많았을 거예요. 백인도 있었을 거고, 주로 이제 아프리카하고 웨스턴 인디, 캐리비안 그쪽 지역 사람들이 많았다고 해요. 이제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어떤 춤을 추든 아프리카 특유의 그런 움직임이랑 뭐 캐리비안 지역 특유의 움직임들이 이제 나오겠죠. 그런 움직임들도 이제 섞여 들어가게 되고, 이후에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이제 재즈락 댄서들이 이제 쿵푸 영화를 보게 됐어요. 이제 쿵푸 영화를 이제 보면서 acrobatic한 동작들도 되게 많이 섞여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탭 댄스의 영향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이제 니콜라스 브라더스란지 세미 데이비스 주니어스란지 뭐 지미 슬라이란지 뭐 그 전부터 되게 유명했던 프레드 아스테어란지 이런 대단한 탭댄서들 움직임에서도 영향을 받아서 이제 그 실제로 이제 몇몇 댄서들은 탭댄스를 추기도 했고, 예. 아무튼 탭댄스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서 탭댄스의 여러 가지 동작이랑 attitude도 이제 섞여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장르들이 이제 섞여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이 나오게 되었어요. 네. 세 번째, 재즈락은 왜 재즈락인가? 네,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의 유래는 일단은 재즈락이라고 하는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 아직 역사가 100% 완벽하게 클리어하게 정리된 게 아니라는 점을 사전에 미리 공지를 해드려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것들도 물론 프랑스 현지에서 활동을 하시는 큰형님들한테서 듣긴 했는데, 이게 제가 설명한 게 나중에는 바뀔 수도 있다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듣고 정리했다는 것만 미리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 재즈락은 음악이라는 거를 먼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재즈락은 재즈랑 락이 합해져서 만들어진 음악이에요. 최초의 재즈 퓨전 음악이에요. 마일스 데이비스라는 아티스트가 가장 유명하고요. 뭐 허비 행콕도 그 중에 한 명이고요. 그러면 재즈락이라고 하는 게 재즈락 댄스랑 무슨 상관이냐 하면은, 재즈락 댄서들이 재즈락 음악에 이제 춤을 췄기 때문에 재즈락이라고 이제 이름이 붙었겠죠. 근데 재즈락 댄스를 이제 처음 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재즈락 음악을 펑크에 추는 사람들을 많이 봤을 거고, 이제 재즈 펑크에 추는 사람들도 많이 봤을 거고, 이제 제임스 브라운 같은 걸 거예요.
소울 음악 때도 이제 되게 많이 추는 걸 봤어요.
그럼 재즈락인데 왜 재즈락이 안 춰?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거는 백그라운드랑 연관이 돼요. 네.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이 되게 유행했던 그 시절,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클럽에서 여러 가지 음악들이 유행을 했고, DJ들이 있겠죠? DJ들이 이제 재즈락 틀고, 뭐 재즈 펑크도 틀고, 디스코도 틀고, 뭐 펑크도 틀고, 소울도 틀고, 뭐 그때 유행했던 음악들을 틀 거예요. 맞죠? 펑크를 틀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펑크 음악을 추겠죠. 특히 펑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디스코를 틀었을 때는 디스코 음악을 춤을 추겠죠. 재즈 펑크를 틀었을 때는 재즈 펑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춤을 추고, 그러면 재즈락 음악에 나왔을 때 재즈락 음악을 좋아하는 스텝을 정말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춤을 췄을 거예요. 그래서 그 재즈락 음악에 춤을 춘 광경을 본 여러 사람들이 이거 재즈락 댄스야 라고 이제 부르기 시작하면서 재즈락이라고 됐다는 썰이 가장 유력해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번에는 재즈락이라고 하는 춤이 한국에 어떻게 파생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조금 해드리겠습니다.